어.
예, 예, 예.
아, 숨 쉬어야 돼, 이것도?
너무 가볍게 들려나가.
귀여워.
귀여워.
숨도 여기 하나 있어요.
예.
세 개였던 것 같은데, 아닌가?
아니, 제가 대답을 안 했구나. 나는 심지어 대답을
주비가 산 옷들. 제가 외국에 있는 남자친구한테 편지를 보냈습니다. 그래서 오백칠십 원이 나왔고요. 어휴, 제 카드.
이거 이거를 저거 아, 그걸로 할까?
이미 뭐 심, 진짜 조금만 가도 그게 되는 거 같아요.
안전벨트.
우와.
정연이 그거 해? 그 뭐지?
그래서 그랬나?
음.
쪽으로 옮겨.
어, 맞아요.
모두 다?
네, 있, 어.
있어요.
음. 이, 나 사실 이거 기억이 안 나.
컨트롤
얘, 얘는 엄청 높다.
음. 분신.
음.
불쌍하게 생각해야 돼.
그걸 왜 찍고 이걸 이 막 오만 왜 찍고 있어?
전에 세포에서 알엔에이 뽑을 때 썼던 얼렸던 거 있죠?
네네.
그걸 하던가. 근데 그거는 얘가 또 아니죠.
어,
이거는 스텝을 바꾸는 거고. 폴더.
네. 알겠어.
계속 이러고 있었어. 헐, 이거 왜 꺼내는 거지? 그러게.
저장해야지. 아,
지금은 사도시까지 내려가는 걸 기다려 중입니다.
네, 맞아요. 아, 뭔데? 아, 뭔데?
코 파는 중.
두루루루루.
저 담아주세요.
근데 봐봐. 한 시간
Edit. 진짜 낯설다 이거.
뒤로 감자.
아니 근데 지금 이거 어머니. 어.
트랜스포머. V를 좋아하는.
티엔에프 알파가 진짜 없대. 너 이렇게 하나씩 해봐. 하나씩만 나왔다?
아, 진짜? 이거 뭐야? T, 이거, 이거 티엔에프, 이거 티엔에프 알파지?
응.
나 하트.
음, 계란.
계란.
어. 이제 근데 형 이제 여기 안 오실 거니까 열 시 반에? 그쵸. 저 왔을 때 아마 현주 씨 지금 부모님이랑 식사 어느 순간부터 현준 씨 거리가 생긴다는 걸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제 처음 네, 감사합니다.